네, 굿모닝 스포츠입니다. 프로축구 대구FC는 어제 광주와 원정 경기에서 4대2로 승리를 거두며 6월 이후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프로야구 삼성은 주말 LG와 홈 3연전에서 2승 1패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며 5강 진입을 노리고 있는데요. 경기 주요 장면 영상으로 정리했습니다. 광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프로축구 K리그 10라운드 광주와의 경기. 대구FC는 전반 24분 코너킥 상황에서 펠리페에게 선제골을 내줬지만 후반 반격에 나섭니다. 후반 4분 김대원이 상대 수비를 제치고 날린 날카로운 슛이 골망을 가르며 승부를 원점으로 돌립니다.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는 대구FC. 에드가의 부상으로 시즌 첫 선발로 나선 데얀이 츠바사의 패스를 받아 침착하게 골키퍼 가랑이 사이로 공을 밀어넣으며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이어 김대원의 크로스를 받은 데얀이 헤더골을 터뜨리며 다시 한번 광주의 골망을 가릅니다. 대구는 후반 21분 펠리페에게 한 골을 내줬지만 경기 종료 직전 세징야가 5경기 연속골을 만들어내며 승부에 쐐기를 박습니다. 대구FC는 어제 승리로 시즌 5승 3무 1패, 승점 19점으로 4위 자리를 지킵니다. 이어서 프로야구 소식입니다. 지난 금요일 삼성과 LG의 팀 간 7차전. 삼성은 백정현, LG는 윌슨이 마운드에 오릅니다. 1회부터 삼성 타선이 폭발합니다. 박해민의 적시타, 송준석과 강민호의 2타점 적시타로 5대 0으로 앞서갑니다. 2, 3회 실점으로 5대5 동점을 허용했지만 4회 말 김동엽과 이성곤의 적시타로 다시 석점을 얻어내는데요. 7회, 8회 한 점씩 주고받으며 9대7 상황에서 우천으로 8회 강우콜드가 선언됐고 그대로 삼성의 승리로 마무리됩니다. 허윤동이 선발로 나선 토요일 경기 1회 말 박해민의 솔로 홈런으로 1대0 선취점을 뽑습니다. 하지만 9회까지 역전의 재역전 공방을 벌이며 9회 마무리 오승환이 5대5 동점을 허용해 경기는 연장전으로 접어든 상황. 12회 초 한 점을 내줬지만 구자욱의 동점 적시타와 김호재 끝내기 밀어내기 볼넷으로 7대6 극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최채흥을 내세운 어제 경기에서는 2회 말 강민호의 시즌 6호 투런 홈런으로 경기 초반 앞서갔지만 7회와 8회 만루 홈런 등 대량 실점하며 3대7로 역전패했는데요. 올 시즌 5회까지 앞선 경기 100% 승리 공식은 깨졌지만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 삼성은 내일부터 키움과 KT를 상대로 원정 6연전을 치릅니다. 굿모닝스포츠 이향원이었습니다.